안녕하세요. 혹시 유튜버 분이세요?
예.
어? 어, 찾았다.
어.
안녕하세요. 유튜버예요?
예, 예.
어, 야, 내가 다- 다음에 유- 구독해줄게요.
예. 마, 마이 그 뭐 저 부산 유튜버들 그 마이 구독도 좀 해주고 그래 하이소.
어, 혹시 이름이 뭐예요?
아직까지는 뭐 좀 자료만 좀 주고 있습니다. 그 하고 있는 분인데.
아니, 어, 무슨, 뭐, 어떤 티비세요? 아니, 어떤 티비예요, 유튜브 이름이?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? 아까 저 아저씨 유튜브 이름이요?
육십, 그 뭐고 팔십억 명 만나보자.
네? 어, 팔십, 팔십 명, 팔십오 명이요?
억명. 팔십억 명. 예.
음, 명, 만나보자.
억 만나보자.
이거예요?
이건 아닌데. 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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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명.
읍? 네. 읍명이요?
유튜브 하십니까?
아, 아니요. 아닌데? 없어요?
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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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이 아니고 억, 억, 억.
어? 어, 이거요?
예, 예, 예.
어? 음. 이거예요?
예, 예.
오, 네.
고맙습니다.
네, 혹시 아저씨 분이 시청자 있어요?
지금요?
네.
한 육백 한 몇 명 돼요.
있어요? 아, 안녕하세요.
유튜버 하세요, 유튜버.
아니, 근데 저 시청자한테 인사하고 싶은데.
그럼 요 부산 출신입니까?
아, 네.
부산에 태어나가 부산에 지금까지 지금 부산 사시네요.
네. 네.
아, 그렇구나.
아, 잠깐만.
어쨌거나 뭐 저 유튜브 통해서 또 부산에 많이 알려지고 또 이게 뭐 저
네. 네.
부산 사는 사람들한테 뭐 선한 영향력이 좀 많이 또 전해지고 뭐 선거철 날 그 국회의원 그 좀 좋은 후보도 좀 많이 뽑아달라고 그 뭐 여당을 뽑든 야당을 뽑든 간에 뭐 투표를 하든지 안 하든 간에 국회의원들 그 좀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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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인간성이라든지 뭐 그 능력이나 자질이 그 좀 좀 그래도 기본은 갖춰지는 사람들 좀 어느 후, 뭐 여당을 뽑든 야당을 뽑든 그래 좀 뽑아달라고 그래 막 그런 이야기도 좀 하고 나중에 막 이게 좀 채널이 크지 뭐 뭐 그 저 구독자님들하고 모, 모, 모임도 좀 갖고 그 뭐 밥 먹을 사람 밥 먹고 또 술 먹을 사람 그 식당에서도 술 좀 먹어가면서 뭐 좀 세상 사는 이야기도 좀 하고 또 이게 뭐 대한민국의 뭐 국회의원 선거나 뭐 대통령 선거나 뭐 시의원 구의원 선거들 그 그 저 의원들 잘 뽑아야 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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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잘못 뽑아놓으면 그 저 우리가 내는 그 세금이 진짜 그 우리 그 국민들 저 뭐 좀 어렵고 한 이런 사람들한테 들어가야 될 세금들이 엉뚱한 데 많이 쓰이고 하니까 이거 좀 그 바르게 가는 방향으로 좀 시정 감시도 좀 하고 그런 여론도 좀 일으키려고 그래 하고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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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네, 아, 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잠깐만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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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청자분들 이야기하고요.
한번 찍어드릴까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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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반갑습니다, 시청자분들. 저는 부산 해월교 다니는 박강호라고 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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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, 실장님.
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
예, 예,
네, 네, 감사합니다. 아저씨도
예, 고맙습니다.
네.
그 하면서 그 댓글도 달아주고 해서.
어, 댓글 제, 제한 보드인데요?
예,
제한 보드 안 돼요. 숨겼대요.
이거 저, 저, 이, 이, 그 한번 눌려보세요. 예.
네.
그, 저, 지금 당장 좀 떠오르는 거 말고, 그, 저, 잘 올라온 거, 저, 저, 동영상 그 한번 눌려보세요.
네. 화면이요. 네.
동영상가 소, 소초 지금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
네.
그 뭐 댓글 달면 됩니다.
안 돼요.
다른 거 한번 달아. 지금 방금 올려놓은 게 그런 거. 오늘 지금 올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네.
그, 뭐, 뭐, 예를 들어서 서면 이런 거 한번 해보시오.
네. 안 돼요.
숨겼다 해서,
이게 제한 모드가 이 대기입니다, 자관. 이 좀 벌써 이게 그 저 조금 불통될 때도 있는데 내가 모르겠다.
네, 네,
이거는 뭐 유튜브 회사에서 하는 거니까 내가 뭐
어,
그 저 그 기기가 뭐 뭡니까?
기계요, 저 대여식품입니다.
삼성입니까?
네.
삼성 그러면 그 저 뭐 뭐 S입니까?
어, 그냥, 그냥, 개, 계열씨요.
그 대, 대기인데 나도 그 남 그 좋은 채널은 그 저 잠깐 잠깐요.
네. 아니,
구, 구독 버튼 한 구독 중이란데. 어 구독 구독 좀 해놨네.
했어요.
그러면 일단 동영상 한번 틀어보세요. 좀, 좀 오늘 당장 올린 거 말고 이거 오늘 바로 올린 건데.
어, 오, 오, 여기 우리 화면 여기인데?
예, 바로 화면에 오늘 찍은 거지.
안 돼요.
그거 말고 바로 지금 올린 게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다른 거 좀 해보세요.
네, 네.
다른 동영상.
포장마차.
제한 모드 이 동영상의 댓글
댓글 숨겼습니다.
잠깐만요.
네.